안녕 여러분. 오늘도 어김없이 어디론가 떠나는 길동 이닝이에요. KKK. 참고로 새벽 4시예요. KK. 저도 알아요. 이 시간에 나가는 건 미친 짓이라는 걸. KK. 드디어 도착했어요. 홍성. 아, 참고로 아티스트 공연은 저녁 7시에 시작해요. 이제 뭘 할 건지 궁금하죠? 기다려요, 계속. 왜 그런지 묻지 마세요. 그냥 그런 거예요. 기다리는 중에 소고기 시식회가 있어서 가봤어요. 사람들이 많아요. 역시 고기 최고예요. 시식도 가능하고 홍성 좋네요. 시식용인데 이만큼이나 줘요. 선물도 받았는데 무려 고기 집게를 get했어요. 고기 먹고 기다리면서 딸기 스무디 한 잔 때려요. 행사장에 입장했어요. 아직 5시간 남은 건 안 비밀. 행사 시작 전 리허설 구경해요. 미래의 꿈나무들이라 그런가 춤을 잘 추네요. 얘들아 화이팅. 드디어 미니씨들 등장. 무대 오르기 전 몸을 풀어요. 이날 너무 추웠는데 의상이 얇아 보여 걱정이었어요. 유유. 저화질이지만 미니씨들 같이 구경해요. 재준이가 이닝기들 발견하고 인사해줬어요. 준태랑도 인사해요. 드디어 무대 시작! 역시 멋있어요, 내 가수. 아침부터 기다린 보람이 있어요. 역시 재준이 보면 힘든 거 다 잊어버려요. 재준이 춤선 다 같이 감상해요. 멀리서 퇴근하는 미니씨들이 보여요. 이닝이들한테 손 흔들어주는 착둥이들. 행사 끝나고 밥 먹으러 왔어요. 아침부터 힘들었어서 먹으면서 기력 보충해요. 숙소로 가는 중이에요. 홍성 멀긴 머네요. 유유. 이렇게 1일차 마무리.
Tomorrow.
안녕. 2일차는 아침부터 바빠요. 왜냐고요? 갈 데가 많거든요. 일단 다이소 먼저 갈게요. 들어가자마자 바로 찾았어요. 나의 삼각대. 똥멍충이가 다 챙겨놓고 삼각대를 놔두고 온 게 아니겠어요? 쇼핑백도 하나 get해요. 사이즈도 확인해봐요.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또 이동해요. 어디 가는지 궁금하다고요? 곧 알게 돼요. 샤갈, 비가 와요. 비 맞으면 안 되는데 왜 비가 오냐? 카페로 피신 왔어요. 이제 어디 가는지 눈치챘을까요? 맞아요. 나 팬싸 가요. 포잇 예쁘게 안 써져서 열불내고 있어요. 나 똥손이에요. 노란 꽃가옷 입은 미니씨들이 왔어요. 미친, 너무 잘생겼어요. 유유. 이날 팬싸 간나. 완전 럭키비키 거리예요. 아니 여러분, 우리 재준이 보세요. 재준이가 인사해요. 다 같이 손 흔들어요. 이날 미모가 미쳤어요. 엉엉슨. 여비 스타일 따라하는 미니씨들. 아 귀여워요. 유유.
코난 따라하는 여비, 내 이름은 여비, 탐정이죠. 이번에는 귤이 된 미니씨들이에요. 아, 너무 귀여워요. 유유, 나 코피나요. 이 정도면 제주 홍보대사 이런 거 시켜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관광공사 보고 있나? 이 감귤 소년들은 이너미닛입니다. 관광공사 관계자분들 잘 부탁드려요. 이번엔 양이 된 미니씨들. 멋진데 귀엽고 잘생기고 예쁘고 다 해요. 노란 꽃가옷이랑 잘 어울렸어요. 이날은 여비 생파도 같이 했어요.
생일 축하합니다.
막내 생일이라고 두 형아들이 축하 메시지를 준비했어요.
사랑하는 현엽이 생일 축하합니다.
자, 진짜 생일 축하한다.
그래.
우리가 이너미닛으로서 이렇게 처음 맞이하는 너의 생일을 축하해줄 수 있어서 너무나도 기쁘고 생일 잘 보냈니? 아, 잘 보냈다고 합니다.
형들이 또 Happy birthday bro 해줘서 좋았니?
역시 우리 현엽이가 평소에 이렇게 있어줘서 정말 형들은 든든하고 그 다음에 또 귀엽고 우리 분위기 메이커로서 우리 팀의 분위기를 활발하게 잘 이끌어줘서 너무 고맙고 준태도 한마디.
아, 이렇게 가끔 또 여비가 형들을 좀 친구로 생각해야지. 아, 그게 아니고 우리 형들이 자꾸 형들 형들 하는 이유가 이렇게 좀 확실하게 형들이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그런 것도 있긴 하지만 아무튼 생일 너무 축하하고 여비 또 인어미닛 하는 동안에 우리 또 재준이 말했던 것처럼 좀 우리의 비타민 그런 느낌으로 함께 잘 이겨내고 우리 인어미닛 열심히 했으면 좋겠다.
앞으로 너의 날들에 정말 찬란한 순간들만 펼쳐지길 바라면서 우리 인어미닛 대신에 우리 더 열심히 해볼 테니까 우리 현엽이는 재준태만 믿고 잘 따라오면 돼.
말을 좀 적었어요. 참 친해지게.
따라와. <laughs> 그러면 생일 축하한다, 현엽아. 안녕.
다 같이 여비 생일 파티도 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현엽이 생일 축하합니다.
여바 생일 축하해.
자, 소원.
인어미닛 시그니처 생일 축하도 빼먹지 않고 해줘요.
아, 그렇습니다.
들었어요? 자,
너무 고마워요, 진짜.
자, 들고서 사진 한번 찍어볼까요?
네.
자, 안으로 이렇게. 하나, 둘, 셋.
다 같이 예쁘게 사진 찍어요.
이렇게 여비 생파 끝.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유유. 여비가 이닝이들 맛있는 거 사줄 거래요. 여비 놀리고 즐거운 재준 영화 KK. 마지막까지 이닝이들한테 다 인사해주고 가는 다정한 재준이. 얘들아 다음에 또 봐. D일 뒤에 또 볼 예정. 팬싸 끝나고 옆에 곰탕집에서 곰탕 때려요. 끝나고 나니까 좀 추워져서 국물로 응급처치해요. KK. 곰탕 때리고 오니까 애들 퇴근 시간이도 해서 퇴근길도 봐요. 횡얼들에게 손 흔들어줘요. 자, 다 같이 인사해요. 미안, 난 한 그릇 이미 때렸어. 여비 또 놀려요. KK.
잘 먹을게. 뭐라고?
준태도 왔어요. 준태 안녕.
안녕.
아츠, 우리 맛있는 거 사주기로 한 여비 등장.
어디 갈래? 고기.
소고기집에서 2차 팬싸 할 뻔한 여비 KK.
잘 가.
여비까지 잘 타고 이제 진짜 퇴근해요. 끝까지 손 흔들어주는 우리 착둥이들. 고생했어, 잘 가. 아, 숙소 왔어요. 근데 대충 꼬라지가 이래요. KKK. 대충 기절한 짤.
Tomorrow.
아침부터 약 때려요. 갈 길이 멀어요. 두통 따위. 날 막을 순 없어. 삼김도 하나 때려요. 이제 버스 타고 떠나요. 오늘은 어디냐고요? 가보면 알아요. 포천 도착. 뒤지게 멀어요. 유유. 재학생들 무대 리허설 중이에요. 재학생존이 멀지만 돌출 무대에 있어서 다행슨. 배고파서 푸드트럭 털어요. 바람 불어서 가스오브시가 뽀글이 후리스에 박혀요. 이런 된장. 해 지기 전이라 펜스 앞에 앉아서 양산으로 피신해요. 오프 다닐 땐 양산 필수예요. 다들 메모해. 해질 때 되니까 또 배고파요. 만만한 닭꼬치를 때려요. 행사 중간에 힘들어서 퍼질러 앉아 있는데 이닝기가 추러스를 주고 갔어요. 유유, 따스워, 유유. 드디어 미니씨들 등장. 소리질러. 손가락이 얼어붙을 뻔했는데 재준이 보니까 또 잊어버려요.
이날 멀어서 이닝기들 많이 못 왔는데 제 학생들이 호응 많이 해줘서 좋았어요. 고마워요. 미니씨들이랑 같이 퇴근해요. 추운데 조심해서가. 숙소 왔어요. 나 또 거짓골이에요. 대충 또 기절했다는 뜻.
Tomorrow.
나 또 나가요. 드디어 4박 5일 덕질 일정 마지막 날이에요. 오늘도 멀리 갈 거라서 밥부터 때려요. 든든하게 스테이크 덮밥으로 때려줘요. KK. 나 또 왔어요. 홍성. 오늘 축제는 단차가 있어요. 야호! 기다리면서 소금빵 때려요. 이번엔 다른 맛으로 때려요. 소금빵 존맛. 이즈나 봤어요. 조네. 애기들이 울지도 않고 잘하네요. 예뻐서 찍었는데 나 이날 이즈나를 제일 잘 찍었어요. 유유. 기다리고 기다리던 미니씨들 등장.
여러분들 날씨가 추운데 자리 지켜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가 오늘 공연으로 뜨겁게 만들어드릴 테니까 큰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스텔톤 과잠 너무 잘 어울려요. 유유.
어때요 여러분? 저희 인어미닛 잘생겼죠?
네, 너무요 매우요 심히 잘생겼어요.
오늘 끝나고 나면 저희 한 번씩 찾아봐 주시고 저희 노래 한 번씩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팬덤 이름이 이닝이라고 있는데 이닝 한시 모집 중입니다.
여러분 이재준 하세요. 인어미닛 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이후로 많은 분들이 이닝이 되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많이 많이 이쁘게 찍어주시고 봐주시고 여러분들 앞으로 저희 인어미닛 사랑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홍보해주시고 영업해주시고 잘 부탁드립니다.
야무지게 홍보하는 우리 듬니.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보기 위해 2시간 거리 달려왔어요. 아, 근데 2시간이 아깝지 않은 오늘인 것 같아요.
우리 여비도
정말로.
아, 그럼요.
뉴닝이들 열심히 꼬시고 있어요.
진짜로. 저는 사실 이렇게 홍성 오는데 여기 사람이 많이 없네라고 하는데 여기 잘생기고 이쁘신 분들이 다 모여 계시니까 여기가 이렇게 빛이 나더라고요.
우리 재준이 잘한다. 재준이가 축제 중간에 재학생들 폰으로 셀똥을 찍어줬어요. 유유. 선생님들 제발 공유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엉겅슨 유유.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청와대 최고. 안녕.
방금 봤는데 또 보고 싶어요. 선생님들 가지 말고 다시 와봐봐요.
자, 우리 멋진 분이 함께 하신 우리 이너미닛의 큰
저 아직 모자라요. 오늘도 미니씨들이랑 같이 퇴근해요. 조심해서가 오늘도 고생했어. 자, 이제 남은 건 내가 고생할 차례예요. 마지막 대축 일정이 떴는데 난 못 가요, 샤갈. 이것 타고 저것 타고 집으로 가요. 재준이 보고 싶어요. 나 다시 서울 갈래요? 4박 5일 덕질 일정이 끝났어요. 다시 생각해도 나 정말 미친 것 같아요, 재준이한테. 대충 또 기절할 거니 끝이라는 얘기. 아, 끝나기 전에 재준이 하트 받아요, 선물. 이제 진짜 끝!